어, 사람들이 하빕 뭐 하빕 이러는데 그 하빕 누군가요? 저 호텔 직원들한테 한번 물어볼게요. 하빕 누군지 아세요? 호텔 직원분들한테? 저 선수가 뭔데 하빕이라는 소리가 나오는지 모르겠어요. 누군데요, 저 선수가? 저기 여기 지나가는 아저씨한테 한번 물어보세요. 하빕 아냐고. 물어봐요. 누군지. 그 새끼가 누군지 어떻게 아냐고. 그러니까 자신 있으면 자신 있으면 나오라 그래. 그러면 싸우게.
하빕 선수가 지금 여기 안 계시, 계시, 계신가요? 네, 지금 계신데 계신데 하빕 선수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근데 있으면 나오라 그래. 나와. 그 새끼 있으면 나와. 야, 하빕 나와. 그 새끼야 누군데 계속 이름이 나와.
I don't know what you, what are you talking about.
아, 근데 미안한데 나도 너를 몰라. 너 누구니?
I am the number one ranked lightweight in the world. And that's it.
아 그래. 너 뭐 타 단체 선수고 네 마음대로 하고 샤밀이랑 이겨서 올라와.